오늘 주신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위로부터 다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저의 둘째 아들 규민이가 지난주부터 이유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분유맛만 알던 입맛이 밥맛을 알게 된 거죠. 간이 하나도 안 된 뻥튀기인데도 얼굴 빨개 가면서 달라고 아주 먹습니다. 지금은 이것만으로도 너무 만족해 하는데 아마 더 맛있는 음식 달라고 또 보채겠지요. 세상에 가장 맛있는 음식을 우리가 매일 먹는다고 하면 우리의 입맛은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있을까요? 한 번, 두 번은 참 맛있게 먹어도 세 번, 네 번 삼시세끼, 간식 그러면 아마 질려서 다른 음식 없냐고 또 구할 겁니다. 어찌 음식뿐이겠어요? 천하보다 더 귀한 영혼을 가진 인간이기에 이 세상 천하의 어떤 것으로도 우리 인간을 만족시키고 채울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를 만족시키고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천지보다 더 크신 천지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성경 본문의 니고데모는요, 종교 중심적인 유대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던 바리새인이었어요. 또 오늘날 국회, 국회의원과 같은 산헤드린 공의회의 칠십일 명 중에 한 사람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존경받은 유명 인사였는데 이 니고데모 안에 괜한 공허감이 있는 겁니다. 괜히 설명할 수 없는 불행한 마음과 그 불안한 마음이 그 안에 있었던 거예요. 니고데모는 지금 풀리지 않는 이 인생의 숙제, 이 인생의 문제의 답을 좀 얻고자 저 나사렛 그 촌동네에서 올라온 예수라고 하는 청년 앞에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생에 대한 확신이 있나요? 때로 나 구원받았나? 라는 의심한, 의심의 마음에 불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서 늘 언제나 풍성함을 누리고 있나요? 아, 교회가 왜 나를 이렇게 구속해? 아, 예수 믿는 게 왜 이렇게 불편해? 하며 마음의 불편, 몸의 불편을 원망으로 쏟아놓고 있지는 않나요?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도 또 우리에게도 분명히 말씀하세요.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하십니다.
거듭나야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그 하늘의 평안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 거듭나신 분들이라면 계속해서 그 은혜 안에 있어야 삶 속에서 천국을 이룰 것이고 그리고 결국 천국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위로부터 다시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거듭나기 위해서 그리고 거듭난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꼭 드려야 될 세 가지 기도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거듭나기 위해서 그리고 거듭난 신앙의 삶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드려야 될 첫 번째 기도는요, 겸손하게 하소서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 말씀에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하며 바리, 니고데모를 소개하고 있어요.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 정치 지도자인 산헤드린 공회의원의 한 사람. 그런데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와서요, 예수님께 선생님이라고 하는 뜻의 존칭을 불러드립니다. 이 절에 보면 랍비여 라고 하며 예수님을 불러요. 아마 니고데모는 두 손을 이렇게 모았을 거고요. 고개는 이렇게 좀 숙인 듯 겸손한 자세에서 랍비여 하고 부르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안다라고 하는 친척들이요, 구세주 예수님을 보고 미쳤다라고 말해주겠어요. 또 모세 오경을 줄줄줄 외우고 잘 알고 있는 사두개인들이요, 만왕의 왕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또 성경대로 오신다라고 하는 구세주를 기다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하며 외쳐댔어요. 예수님을 계속 봐왔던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몰라보는 거예요. 성경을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선줄로 생각한 자는 어떻게 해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본다, 우리가 안다, 그때 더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뭘 한다, 그때 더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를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피조물인 우리가 아무것도 필요치 않은 완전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봉사한들 뭔들 봉사가 그분께 득이 되면 얼마나 되겠어요?
땅의 이치도 제대로 몰라서 이렇게 허부적 허부적 되는 우리가 하늘의 이치를 어떻게 알겠냐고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코로나십구 이 사태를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주여 겸손하게 하소서. 주여 겸손하게 하소서. 아멘. 거듭나기 위해서, 그리고 거듭난 신앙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드려야 될 두 번째 기도는 영의 눈을 열어주소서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고 말씀하세요. 거듭난다는 것이요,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그럴 수도 없거니와 그렇게 열 번 들어갔다 백 번 들어갔다 다시 나와도 육으로 난 것은 뭐예요? 육일 뿐이에요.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영으로 거듭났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삼십 년 전에요, 하루 벌어 하루 살아가시던 권사님이 눈물 흘리시며 부르시던 찬송이 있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이 평화가 오늘도 불안에 떨고 있는 이 나라 이 백성들에게도 덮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부르시던 권사님에게 저와 같은 나이의 손녀딸이 있었는데 그 자매도 눈물 흘리면서 자주 부르던 찬송이 있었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 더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그 제방 아래에 허름한 단칸방에 살던 권사님과 그 손녀딸이었는데요. 그들의 눈물은요, 고등학교도 제대로 다니기 어려운 형편에 대한 서름의 눈물이 아니었더라고요.
하늘의 신령한 것을 보고 느끼고 그 은혜에 감격하는 찬양의 눈물이었어요. 영의 눈이 열리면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보이는 그 은혜 속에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영의 눈을 열어 주소서. 같이 기도해 볼까요? 주여, 영의 눈을 열어 주소서. 아멘. 늦은 밤 예수님을 찾아와 주의 말씀을 듣던 니고데모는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다시 등장해요. 영의 눈이 좀 열려있는, 그리고 좀 더 확신 있는 모습으로 자신의 신앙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면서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돕는 그 사람으로 등장하죠. 지금, 지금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앉아있는 바로 여러분들이 곧 영의 눈이 더욱 열리는 은총을 받게 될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다음 주부터 한 사 주, 오 주 정도 이 니고데모가 들었던 그 영의 말씀, 그 말씀의 핵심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좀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니고데모가 들었던 말씀이 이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듣다가 저의 영의 눈이 열어졌거든요. 이 말씀은 성경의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복음의 진액 중에 진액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다음 주에도 사모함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앉기를 바랍니다. 영의 눈을 뜨게 하시는 은총이 있을 것입니다. 거듭나기 위해서, 거듭난 신앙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드려야 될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은혜 베풀어 주소서입니다. 삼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하십니다. 아멘. 거듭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말씀이에요. 아기가 응애응애하고 태어났을 때 아기를 바라보면서 아이고 수고했다 하지 않아요. 산모를 보며 고생했어, 애썼어, 힘들었지 격려해 주시오. 태어날 때 아기가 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순전히 산모의 수고인 거죠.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 순전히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우리 교회 나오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을 뽑았나? 아니더라고요. 티비에 가끔씩 나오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도 예수 믿고 교회 다니니까 그 정도인 줄 아세요. 그러면 교회에 나오는 것은 건강이, 건강 순으로 뽑았나? 건강이 좀 약해서 천국 갈 날이 가까운 사람 순으로 뽑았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도 오잖아요. 건강을. 재산 순으로 뽑았나? 그것도 아니고. 외모 순? 더더욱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됨은요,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부어주신 은혜로 뽑으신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소와 지성소를 딱 가로막았던 휘장이 찢어졌다 했어요. 아래에서부터요? 아니요. 위에서부터 찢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구원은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다른 종교에는요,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선행을 쌓아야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삼천 번의 절, 뭐 삼백 포대의 쌀, 또 매일 뭐 두 시간씩 포교 활동, 또는 성지순례를 꼭 가야 한다, 뭐 이런 것들을 쌓아야 구원에 이른다라고 해요. 우리 같은 성경을 가지고도 신천지 같은 이단에서는 쌓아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기에 이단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걸 조금 더 쌓아야 하기 때문에 가정을 버리고 가는 거예요. 직장을 버리고 가는 거예요. 성경의 바른 구원론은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다만 위를 바라보며 사모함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같이 한번 고백해 봅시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세상이 참 어지럽습니다. 참 심란합니다. 그 마스크가 도대체 뭐길래? 어떤 사람은 인천에서 서울 종로까지 돌아도 못 사고 허탈하게 돌아서는 겁니다. 정말 어디에다 마음을 둬야 될지 모르는 시대입니다. 그러기에 바로 지금이 주님께 더욱 분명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향할 수 있는 은혜의 때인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러한 때에 우리의 믿음이 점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무엇을 보고 달려오고 있었나? 정말 나를 만족시킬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나? 아니면 그 외의 것들을 바라보고 있었나?
선악간에 돌이킬 수 없을 심판의 때에 이르기 전에 이와 같은 기회의 시간을 주신 것 감사하시며 여러분의 신앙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 사랑을 좀 느끼고 경험한 분이라면 이제 거듭난 사람답게 가정에서 천국을 만들어가고 또 이렇게 어려울 때 이웃을 격려함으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또 전화 한 통이라도 하며 어떻게 지내냐고 안부를 물으며 한 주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